네, 보이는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경상남도 거제시 일운면 지세포리에 자리하고 있는 여기 빌라, 일전에 저희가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문의도 주시고 이후로 사람들도 정말 많이 가나 보더라고요. 저희가 한 두어 번 더 갔을 때도 사람들이 꽤 있었어요. 그 정도로 많은 분들이 이제 살펴보고 있는 물건인데, 그도 그럴 것이 감정가 대비 24%, 그러니까 2억인데 한 5천만 원, 이 정도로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살펴보고 있습니다. 물론 해당 물건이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약간의 문제점들도 있기 때문에 관련한 이전 영상은 우측 상단 위에 링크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이 101동이 아닌, 여기가 이제 101동이거든요. 101동은 저희가 매수 대리 의뢰를 받을 수가 없고요. 뒤에 103동, 자, 요거 진행하실 분들 저희한테 의뢰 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여기 4층은 다 낙찰이 됐죠. 대금 납부를 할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낙찰이 됐고 1, 2, 3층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자, 103동도 현장 임장을 못 가시는 분들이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셔서 저희가 임장을 다녀왔고요. 관련한 내용 장단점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에 앞서서 보이는 부동산 경매 사이트 안내해 드립니다. 포털에서 보이는 부동산 경매라고 치시면 이 사이트 나오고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보이는 부동산 경매라고 치시면 요런 앱이 나옵니다. 다운받아서 쓰시면 되고요. 자, 해당 물건은 경매 물건의 물건 종류별 지역별로 진행되는 경매 물건을 상세하게 보여드리고 있고요. 기본적인 권리 분석도 있습니다. 그리고 경상권 위주로 현장 영상도 탑재를 하고 있고요. 전국의 매수 대리업을 하시는 중개업소 대표님들과 연계해서 전국에 있는 물건들도 꾸준히 updating을 하고 있습니다. 현장을 가보지 않더라도 현장의 모습을 담아서 전국에 있는 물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자, 다시 물건 소개입니다. 자, 1, 2, 3층이 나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여기가 1호 라인입니다. 1호 라인. 그리고 여기가 2호 라인. 자, 한눈에 보시더라도 장단점이 확연하게 보이죠. 자, 1호 라인은 정면이 좀 튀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앞동이 안 가린다는 얘기죠. 근데 2동은 1, 2, 3층의 앞동이 좀 가립니다. 2층까지는 조금 답답함이 느껴지고요. 3층은 그나마 조금 튀어 있더라고요. 자, 그런데 1층이 무조건 좋냐? 또 그렇게도 볼 수 없는 게 호불호가 나뉩니다. 자, 나는 정면이 좀 튀어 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 1호 라인이 좋을 것 같고요. 자, 2호 라인은 안에서 거실에서 안방에서 시선을 오른쪽으로 돌리면 이쪽이 오른쪽이거든요. 바다가 보이긴 해요. 그래서 정면에 답답함은 조금 있지만 바다 전망이 나오는 호실을 찾는다 하시면 2호 라인, 1층, 2층, 3층 2호 라인을 보시면 되겠고, 바다가 좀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정면이 튀어 있는 게 난 더 좋다 하시는 분은 1호 라인을 보시라는 의미입니다. 자, 저희가 1, 2, 3층을 내부 모습을 담아 왔거든요. 안 열리는 호실 빼고는 다 담아 왔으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의뢰를 주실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되겠는데, 이게 호실별로 의뢰를 저희가 받아버리면 안내를 저희가 못 하거든요. 그 점은 이해를 좀 해주셔야 되고, 해당 물건에 관한 단순 문의는 저희가 좀 안내를 드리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의뢰를 받은 호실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있어요? 이 가격이 비싸요, 싸요? 얼마 쓰면 될까요? 뭐 대출이 얼마나 나올까요? 이런 부분 저희가 답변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의뢰를 이미 받은 분들에 대한 정보보호 차원도 있기 때문에 답변을 드릴 수 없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 되도록이면 여러분들 현장 가셔가지고 상세히 보신 후에 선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입찰 여부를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호실마다 조금 멀쩡한 데도 있고 바닥이 조금 일어난 데도 있고 타일이 떨어진 데도 있거든요. 그런 것 좀 보시고 좀 판단을 하시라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가 101동, 요거는 저희가 현재 진행이 불가하다 말씀드리고요. 직접 입찰이나 다른 데 의뢰하셔서 뭐 들어오시는 분들은 입찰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103동에 안에서 대리입찰 가능하다. 4층 빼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102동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치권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좀 배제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감정가가 2억 500 내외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1, 2, 3층, 1층만 1억 9,900으로 되어 있네요. 103동 기준으로 말씀드렸고요. 현재 2억 500 기준으로 4,934만 7천원까지 떨어져 있고요. 23평 신축에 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부가 이제 문이 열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호실이 직접 보셔서 임장하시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설명 여기까지 하고요. 103동의 모습 바로 현장 영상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103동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102호. 육안으로 봤을 때 102호는 별다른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여기 안방의 욕실. 네. 일단 103동의 102호는 외관상 뭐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자, 앞쪽에 101동에 좀 view가 가리고요. 오른쪽으로 시선을 돌리니까 바다가 조금 보이네요. 자, 요런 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이사항은 없어 보입니다. 102호 소개였고요.
101호는 잠겨있네요. 자, 202호. 자, 202호는 들어오니까 여기 타일이 좀 깨져 있네요. 여기 부분 바닥에 타일이 널브러져 있고. 자, 뭐 다른 특이점은 없어 보이고요. 여기는 이쪽 벽면도 지금 여기가 깨져 있는데 여기도 좀 깨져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타일이 떨어져 있네요. 그리고 이 타일도 보시면 약간 오렸죠, 그죠? 이렇게 지금 이게 약간 튀어나와 있는 겁니다. 이게 소리 들리죠? 이것도 뭐 좀 다시 좀 정비를 해야 되겠네요. 요쪽 지금 타일 외에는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등이 없고요, 현재. 여기는 층이 조금 더 높아가지고, 예, 개방감이 조금 낫네요. 아까 1층보다는. 자, 오른쪽에 바다 살짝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문 떨어진 이거야 뭐 붙이면 되고. 여기도 타일 떨어져 있네요. 타일 떨어져 있죠, 바닥에. 여기는 타일을 붙이다 말았나요? 하여간. 자, 여기가 지금 202호입니다. 202호. 202호는 욕실에 타일 좀 떨어져 있고요. 거실에 지금 타일이 떨어져 있는 부분, 요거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201호. 자, 거실에 욕실 별 문제 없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거실도 깨끗해 보이네요. 자, 아주 뭐 깨끗해 보입니다. 네.
깨끗해요. 전혀 뭐 하자 없어 보입니다. 201호 같은 경우는 이쪽 정면은 좀 숲이 보이는데 이쪽 오른쪽 편 조금 가림이 있죠. 욕실은 뭐 별 문제 없고요. 여기 바닥에 여기 하나가 일어나 있네요. 마루가 하나 일어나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살짝 울었네요. 여기 살짝 요 끝부분이 지금 울었습니다. 여기 이 부분 약간 울은 게 있고, 그 외에는 다른 부분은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여기 거실에서 바라볼 때 전망 시야는 괜찮고요. 이쪽에 바다는 살짝 좀 가림이 있습니다. 자, 여기가 201호, 201호는 마루, 안방 마루가 조금 울은 게 있네요. 그 외에는 특이사항 없고요. 자, 201호를 봤고요. 자, 302호입니다. 302호. 자, 302호는 화장실 문제 없고요. 여기 바닥이 살짝 그래 보이는데 뭐 큰 그건 아닌 것 같고, 여기는 또 물이, 여기도 여기 끝에 보면 보이시나요? 여기 살짝 울었네요. 살짝 요 중간 부분이, 이것도 보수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뭐 타일이 깨끗합니다. 큰 문제 없어 보이고, 3층은 그래도 조금 개방감이 있네요. 여기가 지금 302호거든요. 오른쪽에 바다 보이고, 여기는 안방이고요. 이런 데도 조금 마감이 덜 됐다 싶기도 하고요. 이런 데 그죠? 화장실 안은 뭐 깨끗하고요. 네, 베란다 공간 문제 없습니다.
여기는 지금 안방입니다. 안방에서 이제 밖에 보는 view인데요. 지세포 항이 좀 보이죠, 그죠? 이렇게 정면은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02호가 되어 있습니다. 타일은 이게 이 부분만 딱 이 부분만 그렇거든요. 이래 요거는 조금만 보강하면 될 것 같은데요. 큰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 자, 301호입니다. 301호. 301호. 자, 여기 안방. 별다른 문제 없어 보입니다. 욕실도 별다른 문제 없고요. 주방 무난하고요. 자, 벽 쪽에 타일도 여기가 조금 보수가 돼야 되나요? 이게 살짝 조금 나왔다 싶기도 하네요. 살짝. 네. 이쪽 타일이 전체적으로 조금 살짝 떠 있고 그런 경우가 있네요. 자, 1호 라인 정면 view는 이렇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쪽에서는 바다가 조금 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2호 라인은 오른쪽으로 틀면 바다는 보이고 대신 정면이 이 건물에 막혀 있죠. 101동에. 근데 1호 라인은 정면이 이렇게 조금 개방감이 있고요. 막혀 있지는 않다는 거죠. 숲이 이렇게 보이고 오른쪽 바다가 조금 보일락 말락 좀 가려 있다. 1호하고 2호의 차이가 그겁니다. 기호에 따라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겠네요. 자, 여기도 큰 하자는 없습니다. 여기 살짝 떠 있는 것 같은데 중간에 큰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자, 욕실 여기가 살짝 떠 있네요. 여기 약간 좀 시공할 때 좀 그런 것 같아요. 항상 이 부분이 조금 마감이 좀 그러네요. 살짝 떠 있습니다. 살짝 많이 뜬 건 아니고 살짝. 자, 301호까지 살펴봤습니다. 301호는 아까 여기 보이시죠? 중간에 이게 살짝 떠 있는 거. 네, 이거 조금 밀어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큰 하자 없습니다. 자, 401호 2호는 낙찰이 됐으니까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